12월 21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회계 투명성 강화 등의 내용이 담긴 유치원 3법이 야당인 자유한국당의 반대로 공전을 거듭하고 있는 가운데 국회에선 오늘 관련 토론회가 열렸습니다. 형식은 토론회인데 유치원 3법 처리에 반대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규탄 성토장을 방불케 했다고 합니다. 현장을 장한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토론회에 참석한 교육부 관계자는 먼저 유치원 3법의 법안 취지부터 설명했습니다.
저희 정책의 핵심은 다 아시겠지만 유아 학습권 보호와 회계 투명성 강화 이 두 가지입니다. 이제는 모든 유아의 양질의 유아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이를 시작으로 법안 처리에 반대하고 있는 자유한국당에 대한 성토가 여당과 시민단체에서 봇물 터지듯 터져나왔습니다.
무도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무도하죠. 어떻게 국회에서 그럴 수가 있습니까? 뭐 대단한 거 요구합니까? 저희가 발의한 법이 뭐 기상천외한 무슨 법이에요? 교육비 함부로 쓰면, 목적외로 쓰게 되면 그거 처벌받게 하자는 것 아닙니까?
유치원 원장들이냐 국민이냐 선택하라는 식의 격앙된 반응도 나왔습니다.
도대체 이 법안은 또 누구를 위해서 하는 것이냐. 사립유치원의 어떤 사적인 이익을 위해서, 원장님에게 이익을 위해서 아니고요. 이건 결과적으로 유치원에 다니는 아이들을 위한 법안인 것입니다.
앞서 교육부는 지난 16일 사립유치원에도 국가회계 시스템 에듀파인 사용을 강제할 수 있는 근거 마련 등을 골자로 하는 시행령을 입법 예고한 바 있습니다. 이에 자유한국당은 국회 입법이 아닌 교육부 시행령을 통한 에듀파인 사용 강제는 입법권에 대한 도전이라며 교육부 법안심사소위 논의를 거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립학교법 33조에 보시면 학교법인의 회계규칙, 기타 예산 또는 회계에 필요한 사항은 교육부 장관이 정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어차피 학교의 회계에 대해서는 교육부 장관에게 위임이 되어 있었다는 거죠. 관련 법으로. 그런데도 지금 자유한국당이
관련해서 홍영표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는 오늘 바른미래당과 패스트트랙을 통해서 유치원 3법을 처리할 수 있는 길을 찾도록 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통상 신속 처리 안건 지정 절차로 불리는 패스트트랙은 일정한 조건을 충족할 경우 소관 상임위와 법사위를 거치지 않고 본회의에 바로 법안을 상정해 표결 처리하는 제도입니다.
교문위를 통과해도 또 법사위라는 관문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다고 한다면 또 항상 법안의 무덤이라는 저희 <laughs> 법사위가 있기 때문에.
토론회를 마친 참가자들은 국회 정문 앞으로 자리를 옮겨 기자회견을 열고 유치원 3법이 12월 임시국회에서 반드시 통과돼야 한다고 다시 한번 강조했습니다. 여야는 오는 27일 올해 마지막 국회 본회의를 열어 유치원 3법 등 민생 법안을 처리합니다. 구체적인 안건과 내용에 대해 여야 각 당 대표들이 협상을 지속하고 있지만 사안별로 이견이 첨예해 여야가 입법 성과를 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장한지입니다.
업무상 위력을 행사해 비서 김지은 씨에 대해 성폭력을 행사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안희정 전 충남지사에 대한 항소심 첫 공판이 오늘 열렸습니다. 안 전 지사는 취재진에게 죄송합니다 라는 말만 남기고 서둘러 법정으로 향했고 법정에서도 인적사항을 확인하는 인정신문에만 답했을 뿐 입을 굳게 닫았습니다. 이현무 기자입니다.
수척한 얼굴로 항소심 첫 공판에 나온 안희정 전 충남지사는 죄송합니다는 말 한마디 외엔 입을 열지 않았습니다.
오늘 법정에서 김지은 씨와 마주하게 되는데요. 혹시 심경 어떠십니까?
재판정에서도 안 전 지사는 눈을 감고 미동도 하지 않았고 인정신문에서만 잠시 입을 열어 답변했습니다. 이름과 생년월일을 직접 말한 안 전 지사는 직업을 묻는 재판장의 질문에 무직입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주소를 묻는 질문엔 양평 친구 집이라며 해당 주소를 얘기했습니다. 인정신문이 끝나자 검찰은 모두 진술을 통해 항소 이유를 밝혔고 안 전 지사 변호인은 이를 반박하는 진술을 내놨습니다. 1심 무죄 판결에 대해 검찰은 이 사건의 본질은 권력형 성폭력인데 원심은 이를 제대로 판단하지 못하고 실체적 진실에 접근하지 못했다고 항소 이유를 밝혔습니다.
안 전 지사 변호인은 이에 대해 원심은 형법상의 구성요건에 대해 적절히 판단했고 피해자의 주관적 의사만으로 죄가 되지 않는다는 것을 명백히 했다고 맞섰습니다. 모두 진술이 끝나자 재판장이 피고인도 같은 입장인가, 더 할 이야기가 없는가라고 물었지만 안 전 지사는 미동도 없이 아무런 답변도 하지 않았습니다. 80% 이상이 여성으로 채워진 방청석에서도 재판 내내 침묵이 흘렀습니다. 모두 진술이 끝나자 재판부는 재판을 비공개로 전환해 진행했습니다. 오늘 공판을 시작으로 재판부는 총 4차례의 공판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안 전 지사에 대한 항소심 선고는 네 번째 공판기일인 내년 2월 1일 내려집니다. 법률방송 이현무입니다.
카카오의 카풀 영업에 반대해 전국의 택시기사들이 어제 서울 여의도 국회 앞에서 대규모 시위를 벌인 가운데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오늘 택시의 우버화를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거역할 수 없는 흐름이라는 강한 표현까지 썼는데 관련 내용을 김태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IT 기술을 이용해 차량을 호출하고 결제하는 이른바 우버 시스템을 도입하는 방안을 택시업계에 제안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현미 장관은 오늘 오전 한 라디오 시사 프로그램에 출연해 택시 서비스의 고도화가 필요하다며 이같이 밝혔습니다. 우버와 이름만 다르지 사실상 같은 체계인 카카오 카풀에 극력 반대하고 있는 택시업계를 거꾸로 우버 체계로 끌어들이겠다는 일종의 발상의 전환입니다. 택시가 이런 식으로 운행하면 굳이 아침에 자가용을 끌고 나가서 주차하고 출근 전쟁을 하지 않아도 된다. 실제로 인도에서 그렇게 했더니 택시 운행률이 30에서 40% 늘어났고 싱가포르도 17% 이상 늘어났다는 것이 김 장관의 설명입니다. 김 장관은 그러면서 택시의 우버 시스템을 도입하면 택시 운행률이 높아지고 수입이 늘어나 완전 월급제 시행 재원이 마련될 것이라며 제도 시행에 강한 의욕을 보였습니다. 택시기사들이 극력 반발하고 있는 카풀에 대해선 우리 법의 출퇴근 시간에는 카풀을 허용할 수 있게 돼 있고 여러 가지 택시 현황상 불가피한 측면이 있다며 카풀 도입 강행 원칙을 다시 한번 천명했습니다. 완전 월급제와 택시 우버화라는 공을 넘겨받은 택시업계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주목됩니다. 법률방송 김태현입니다.
네, 얼마 전 강원도 강릉 펜션에서 고등학생 3명이 숨지는 비극적 사건이 일어났었습니다. 그런데 사고 원인으로 지목된 보일러가 불법 설치됐다는 의혹이 제기가 됐는데요. 오늘 윤수경 변호사의 이슈 속 법과 생활에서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윤 변호사님 어서 오십시오.
네, 일단 사건 개요부터 한번 다시 짚어주시죠.
네, 18일 강원도 강릉의 한 펜션에서요. 서울 대성고 3학년 학생 10명 중에 3명이 숨지는 사고가 발생을 했는데요. 그중에 7명은 의식을 잃었습니다. 그 원인은 잘못된 보일러 배관에 따른 그 보일러 배기가스 유출이었다고 하고요. 당시에 그 소방구조대원이 현장에서 그 가스 농도를 측정한 결과 일산화탄소 농도가 정상 수치에 비해서 8배나 높게 나왔다고 합니다.
네, 그런데 이 보일러가 불법으로 설치된 것으로 확인이 됐다고요?
네, 그 사고 장소에 보일러를 시공한 업체가 무자격 업체인 것으로 드러났다고 하는데요.
네.
이에 더 나아가서 경찰은 보일러 시공 후에 제3자가 또 연통에 손을 댔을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런 경우에 현행법상 처벌이 어떻게 됩니까?
네, 현행법으로는요, 가스시설 시공업 등록을 하지 않은 업체는 보일러를 시공해서는 안 되고요. 보일러를 설치하려면 가스시설 시공업 2종이나 3종 자격증을 보유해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기술을 취득한 사람이나 가스안전공사가 실시하는 관리자 양성교육을 이수한 사람이 있어야 되고, 필요한 장비를 갖춰야 되는 등의 요건이 있는데요. 이를 위반할 경우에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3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근데 또 일각에서는 이 보일러 시공 업체의 자격 여부보다는 제3자가 보일러를 재설치하거나 또 개보수하는 과정에서 문제를 일으켰을 가능성도 있다라는 지금 지적이 나오는데요. 이거 어떻게 보시나요?
먼저 설치하면 안 되는 사람이 한 것 자체가 불법입니다만, 경찰은 지금까지 사고 원인으로 지목된 보일러 연통, 그 부분이 도대체 언제부터 왜 어긋나 있었는지에 중점을 두고 수사를 하고 있습니다. 보일러 배기관의 접촉 불량은 여러 가지 충격이나 부실 시공 등 다양한 이유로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배기관의 규격이 적합했었는지, 설치 과정에서 실수는 없었는지 확인이 필요해 보이고요. 또 과실은 얼마나 있었는지, 부실 시공은 없었는지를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사고가 난 펜션은 농어촌 민박으로 분류된 시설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 숙박업소와는 규정이 좀 어떻게 다른가요?
네, 이제 농어촌 민박이라는 것은 숙박업소보다는 작은 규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대신 그 안전 기준이 더 느슨합니다. 농림축산부 등의 설명에 따르면 이제 농어촌의 관광을 활성화하고 농가소득을 증대하려는 목적으로 이제 운영을 하고 있고요. 허가제가 아닌 신고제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류상의 조건만 충족되면은 등록에 사실상 아무런 제한이 없기 때문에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번 사고와 같이 이 무자격 업체가 이제 시공한 보일러로 인해서 사고가 났을 때 소비자 배상 어떻게 됩니까?
현행 도시가스사업법은 시공업자에게 의무적으로 가스사고 배상 책임보험에 가입하도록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소비자에게 보험증권을 교부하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를 어길 경우에는 300만 원에서 3천만 원까지의 과태료가 부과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상당수 무자격 업체의 경우에는 비용 문제 때문에 보험에 가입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소비자의 입장에서 배상을 제대로 받기가 좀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네, 좀 이번 사건을 계기로 펜션은 물론이고 또 아파트나 이 빌라 등 일반 가정집들도 좀 제대로 된 관리가 이루어져야 될 것으로 보이네요. 오늘 잘 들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사상 초유의 사법행정권 남용 재판거래 파문과 맞물려 올 한해 법조계는 말 그대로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냈습니다. 법조 3륜의 한 축, 대한변호사협회를 이끌고 있는 김현 회장도 그야말로 눈코 뜰 새 없이 바쁜 한 해를 보냈는데요. 2018년 법률방송 송년 인터뷰, 어느덧 2년의 변협회장 임기를 마무리해야 할 시점에 와 있는 김현 변협회장을 만났습니다. 김정래 기자입니다.
교황 과정, 김현 대한변협 회장은 구부러진 걸 바로 잡으려다 너무 지나쳤다는 고사성어로 인터뷰를 시작했습니다. 새 정권이 들어서면서 유행처럼 돼버린 적폐청산. 이 적폐청산 과정에서 촉발된 사회 갈등이 도를 넘었다는 지적입니다.
그러니까 과거 정산적폐 꼭 필요하죠. 그렇지만은 거기 너무 올인해서 사회 전체가 이 갈등에 너무 좀 도가니가 되었다, 이런 느낌 들고,
김현 회장은 그러면서 사상 초유 사법행정권 남용 재판거래 파문에 대해서도 이제는 좀 차분해질 때가 됐다고 말합니다.
그 때문에 저희도 충격을 많이 받았고 저희도 뭐 질책도 했고, 그렇지만 그리고 언론에 뭐 가십 정도로 이렇게 뭐 계속 나오는데, 그런데 국민들이 너무 이렇게 좀 일희일비하지 말고 이제는 그 검찰과 그 법원의 판단 결과를 기다리는 것이,
대한변협 차원에선 변호사들이 세무대리를 하지 못하도록 규정한 세무사법 조항에 대한 헌재 헌법 불합치 결정을 이끌어낸 것을 올 한 해 가장 큰 뉴스의 하나로 꼽았습니다. 김현 회장은 변호사의 세무사 자격 자동 취득 삭제를 골자로 한 세무사법 개정안에 반대해 삭발투쟁까지 벌이는 등 변호사 직역수호에 직을 걸어왔습니다.
그 헌법재판소가 헌법 불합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래서 아마 국회가 내년 말까지 세무사법을 개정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변호사들이 세무 서비스를 좀 더,
너무 제 밥그릇 챙기기에만 몰두하는 것 아니냐는 일각의 비판을 넌지시 언급하자 정색을 하고 변호사 밥그릇 챙기기가 아니다라고 강조합니다. 변호사와 세무사, 선의의 경쟁의 과실은 결국 국민들한테 돌아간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변호사와 세무사가 경쟁을 해서 그 기장, 세무조정까지 나중에 소송까지 이어지는 원스톱 서비스를 경쟁해서 국민한테 좀 더 좋은 서비스.
이미 불편한 질문을 한 마당에 내친 김에 여호와의 증인 신도로 병역을 거부해 병역법 유죄 판결을 받고 변호사 등록을 거부당한 백종건 변호사 얘기를 물어봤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심히 안타까웠지만 법을 다루는 변호사가 법을 어길 수는 없었다는 답변이 돌아왔습니다.
저희도 사실 고민했습니다. 백 변호사 건에 그 실형받은 사람은 5년간 등록을 못하게 돼 있거든요. 실정법이 그렇게 돼 있어서 저는 해주고 싶었습니다만
1년 10개월간의 대한변협 회장 임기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일에 대해선 변협 주도로 징벌적 손해배상법을 통과시킨 걸 꼽았습니다.
징벌적 손해배상을 제조물에 도입한 제조물 책임법이 통과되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그 잘못된 제조물로 인한 손해를 받게 됐고요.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중앙부처와 지자체의 법무 담당관을 도입하는 법안, 민사소송 인지대를 절반으로 하는 법안 등 대한변협 주도로 발의한 법안들의 국회 통과를 보지 못한 건 아쉬운 대목입니다.
제일 아쉬운 거는 그 법안들 12개 꼭 통과시키고 싶었는데 아직 무리익지 못해서 통과시키지 못한 것이 가장 안타깝고요. 후임 협회장이 그걸 또 차근차근 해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교환 과정으로 인터뷰를 시작한 김현 회장은 파증 불고, 이미 깨진 그릇은 되돌아볼 필요가 없다는 고사로 인터뷰를 마무리했습니다.
우리도 앞으로는 미래를 보고 좀 더 우리 동질성, 어려운 사람들 도와서 사회의 동질성 강화하고 그리고 공동성을 추구하는 서로 조금씩 양보해서 그런 좀 안정된 사회가 됐으면 하는.
김현 회장의 임기는 내년 2월까지지만 차기 변협 회장 선거에 단독 출마한 이찬희 후보가 회장 당선에 필요한 유권자 3분의 1 이상의 지지표를 얻지 못하면 여러 경우의 수가 생길 수 있습니다. 역대 어느 회장보다 다사다난한 임기를 보냈던 김현 회장의 발걸음이 끝까지 다사다난해 보입니다. 법률방송 김정래입니다.
이어서 법조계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광주지법이 다음 달 4일 내년 1월 7일로 예정된 사자 명예훼손 혐의로 기소된 전두환 전 대통령의 두 번째 재판 방청권 응모 절차를 진행합니다. 현장에서 추첨한 후 재판 당일 법정 입구에서 방청권을 배부합니다. 법무부가 어제 형사사건 처벌 면제 촉법소년 연령을 현행 14세에서 13세로 낮추겠다고 밝힌 데 대해 인권위가 오늘 소년범죄 예방을 위한 실효적 대안이 될 수 없다는 의견을 국회의장과 법무부 장관에게 전달했습니다. 법무부가 현행법상 사각지대에 놓인 경제적으로 어려운 범죄 피해자와 유가족 등 6명에게 생계비 3,400만 원을 지원하기로 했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1980년대 희대의 어음 사기 행각을 벌였던 장영자 씨가 또 사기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것으로 뒤늦게 밝혀졌습니다. 장 씨는 올해 초 검찰에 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으며 구속은 이번이 네 번째입니다.
12월 21일 법률방송 LAW투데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